시간에는 기울기가 주어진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를 풀려고 합니다. 자, 기울기가 m이라고 이렇게 주어지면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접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 것인데, 자, 접점의 좌표를 어떻게 구하냐 하면 방정식으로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방정식을 만든다. 자, 그래서 한번 문제를 직접 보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곡선에 접하고, 자, 직선에 평행한 직선 y 절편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일단 이 직선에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y는 3x 플러스 7이라고 쓰면 접선의 기울기가 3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울기가 3이다. 자, 그러면 얘를 미분해서 y prime은, 자, 곱의 미분법 쓰면 lnx 플러스 x 곱하기 x분의 1 플러스 1이라고 쓰고, 자, lnx 플러스 2 얘를 3이라고 이렇게 방정식을 만들면 이 x의 값이 바로 접점의 x좌표가 됩니다. 접점의 x좌표. 그러면 자, lnx는 1이 돼서, 자, 얘를 1로 이항해서 1이 되죠. x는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접점의 x좌표가 2고 접점의 y좌표는 여기에 2, 2, 2를 대입하면 2, 2가 되겠죠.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y 빼기 2, 2는 접선의 기울기가 3이니까 3 갈로 x 마이너스 2, y는 3x 마이너스 3e 플러스 2, 2가 돼서 상수항 결합하면은 마이너스 2가 돼서 얘가 바로 직선의, 접선의 y 절편이 됩니다.